안녕하세요. 고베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포르쉐 911 카레라 4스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7년 2월식으로 14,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블랙 컬러가 적용된 정식 출구 차량입니다. 듀얼 머플러입니다. 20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은 보시겠습니다. 선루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고급스러운 레드 컬러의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헤드시프트, 주행 모드 변환 시스템입니다. 계기판입니다. 대기판상 주행거리는 14,361km입니다. 센터 페시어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고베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